한컴라이프케어 PBI 특수방화복 SCA2023 FS. 먼저 제일 중요한 재질 PBI 섬유를 주 재료로 만들었는데요. PBI는 폴리벤지미다졸리의 약어로 뛰어난 열 저항성 및 열 방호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PBI 섬유의 열분해 온도는 섭씨 729도로 메타 아라미드 섬유에 비해 약 70%, 파라 아라미드 섬유에 비해 약 30%나 높은 수치예요. PBI의 단점은 좀 가격이 나간다는 거? 상하의 쪽에 열 접착식 재기반사 테이프를 적용해서 시인성이 완전 좋아요. 가슴 중앙에 랜턴 거치대가 있는데 랜턴을 앞방향으로 잡아주니까 훨씬 편리하고 또 필요할 때는 쉽게 랜턴을 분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머니 뒷부분에 또 하나의 주머니가 있죠? 장갑 넣어두기 딱이에요. 상의 뒷기장을 길게 연장하여 아래쪽까지 충분히 덮을 수 있는 구조로 만들었어요. 상의가 밀려 올라가는 걸 미연에 방지! 타 제품과 비교하니 차이가 확연히 느껴지시죠? H자형 멜빵을 적용해서 입고 벗기가 더 편해졌고 멜빵이 무게를 분산시켜줘서 장시간 착용 시 느껴질 수 있는 피로도를 확 낮춰 무릎 부분에 주름을 적용해서 무릎을 굽히는 상황에서 활동성을 대폭 향상시켜주죠. 소방용 특수방화복을 단 하나만 선택한다면? 아니요, 전 절대 안 사요. 한컴라이프케어 특수방화복에 숨겨진 세 가지 비밀! 첫 번째, 바로 여기 목 아래쪽을 보면 뭔가 숨겨져 있죠? 사실 일부러 숨긴 건 아니고요. 구조 작업 시 걸리적거리지 않고 영어로는 DDR, 아니 DRD라고 Drag Rescue Device의 약어입니다. 인명 구조 견인장치라고 하는데요. 벨크로로 고정된 손잡이를 이렇게 당기면 내부 끈이 피구조자의 어깨와 겨드랑이 부분을 감싸 안아서 쓰러져 있는 대원을 쉽고 안전하게 이동시킬 수 있어요. 혹시라도 구조 작업 중 쓰러져 있는 소방관이 있다면 동료들이 구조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죠? 두 번째, 이 무릎 안쪽을 보면 지퍼가 있는데요. 이 지퍼를 열면 주머니 같은 공간이 나와요. 여기를 열어서 별도의 무릎 패드를 추가할 수 있어요. 이렇게 무릎 패드를 추가하면 구조 작업 또는 좁은 공간을 기어다닐 때 무릎의 충격을 완화할 수 있다는 사실. 세 번째, 여기 이 주머니 덮개가 두 개로 갈라져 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건 바로 무전기 안테나의 위치가 어느 쪽에 있어도 상관없이 모든 무전기를 넣을 수 있게 디자인을 한 거죠. 이렇게 소방관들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하나부터 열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부분이 보이시나요?
재현 씨가 만약 소방관이라면 특수 기능이 없는 소방복 살 거야?